경상북도에 따르면 공공배달앱 가맹점은 가입비와 광고료 없이 중개 수수료 1.5%만 부담합니다. 소비자는 배달앱에서 지역 사랑상품권으로 결제가 가능합니다. 경상북도가 도내 11개 시군에서 가맹점 등록과 지역사랑상품권 연동 작업을 거친 뒤 9월 중에 배달앱을 개시합니다. 이어 대상 시군을 순차적으로 확대할 예정이며 경상북도와 경북경제진흥원, 사단법인 한국외식업중앙회 경상북도지회, 주식회사 먹깨비 등 4개 기관은 지난 28일 이 같은 내용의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. 경북경제진흥원은 배달앱의 운영을 주관하고 경상북도가 운영에 필요한 예산과 행정을 지원합니다. 이철우 경북지사는 배달앱 활성화를 통해 도내 소상공인들의 소득이 증대되고 지역 상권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.